모찌엘 평학을 응원하시던 비엔나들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평학이 가지려고요. <laughs>
미술실에서 그 사람 얼굴 그려주면 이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 오늘 그 사람 얼굴 그리고서 사귀어달라고 할 거예요.
안돼, 아름지한테 뺏길 순 없어. 아니, 평화씨 뺏길 바에 들고 도망가버리면 되지 그냥. 평화씨 빨리 타 이거.
아니, 아무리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글쎄 아무리 봐도 제 눈엔 찌엘이 누나밖에 안 보인단 말이죠.
도서관에서 백현이랑 단둘이 데이트라고? 이거 너무 설레는데? 어쩌면 오늘 백현이한테 고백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아!
급하게 학교로 뛰어오는 한 여학생.
지각이다, 지각! 지각이야! 나의 청춘 같은 사랑에 지각할 뻔했잖아. 안녕하세요. 저랑 같이 급식 먹고 싶은 남자친구를 구하고 싶은 여자 1호입니다. 내 사랑 어딨어? 아직 나밖에 안 왔나? 안에 들어가서 누가 오는지 한번 봐야겠다.
여기 여기. 아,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학교 다녀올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최고 아이돌 연습생 여자 2호입니다. <laughs> 아이돌 데뷔하기 전에 남자친구 한번 사귀어보고 싶어요. 와, 어떤 잘생긴 사람이 나올까?
아, 뭐야, 여자잖아. 좀 늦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벌써부터 기싸움이 시작됐다.
아, 이 지긋지긋한 학교 이제 그만 다니고 싶어. 안녕하세요. 저는 여자 3호입니다. 저는 공부는 모르겠고 그냥 놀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랑 같이 재밌게 학교 땡땡이 치고 놀 좋은 남자 구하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완전 놀게 생겼잖아. 어? 목소리 바뀌는 거 봐라.
안녕하세요.
저거.
아, 뭐야.
핑크 머리야 완전 공주님이셔.
아, 뭐야.
완전 재미없게 생긴 애들이네.
진짜.
예쁘다 해줘도 떨려.
견제요? 견제는 무슨. 요즘 연애 프로그램에 누가 한 명이 몰표 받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그게 저일 것 같아요.
와, 이번에 학교를 빌렸다고요? 와, 내가 지금 학창시절에 얼마나 인기가 많았는지 아세요? 여자친구 자, 한 3명 만들어 갈게요. 3명. 어? 와, 진짜 최고네.
남자 1호는 자뻑이 좀 심한 것 같다.
저기 뭐야?
뭐야?
에이, 설마 참가자는 아니겠지?
잠깐만. 잘못 들어왔나?
안녕하세요. 뭐 어디 가지?
뭐야, 잘못 들어왔.
뭐야.
뭐야, 여기 맞는데?
길을 못 찾는 거야? 바보 아니야?
여기 맞아요! 여기 맞아요!
여기 맞다고요? 여기가 소개팅 하는 자리 그 맞다고요?
아, 네, 맞아요.
저 인터뷰 하나 할게요. 아니, 지금 딱 들어왔는데 이거 소개팅이 아니라 저 맥주 공장 들어온 줄 알았다고요. 예? 아니, 이거 뭐 물 관리 안 할 거야? 아, 뭐해?
아, 여긴가? 뭐 학교를 빌렸다고? 어떻게 빌린 거래? 신기하네. 다 꾸며져 있네. 여기가 맞나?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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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죠? 예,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그거 되게 쉬운 질문이네요. 1호보다는 2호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2호 왠지 귀엽게 생겼지 않아요?
자, 저랑 커플이 되시면은 제가 아주 로맨틱하게 우리 여자친구의 얼굴을 제가 아주 올려매하게 데이트하면서 이렇게 막 그려주고 막 이렇게 막 챙겨주고 막 이럴 수 있거든요. 저만 믿어주세요. 네.
그려주고 챙겨주고.
부담스러워.
저는 남자 1호분이랑 다르게 챙겨준다라기보다는 좀 따르고 싶네요.
남자 2호는 배려심이 넘친다.
따르고 싶대.
좀 더 존중하고 따르는 느낌으로.
형씨, 견제하지 맙시다.
아, 견제라뇨.
예.
좀 제가 하고 싶은 얘기 한 건데.
이거 이렇다는 거야, 이거? 어? 사람이 아주 이거 안 되겠구만.
이 사람 완전 꼰대네.
이사모님들 다 정하셨어요?
저는 이미 정했어요.
정했어요, 저도.
정했다고?
근데요, 저기요. 그쪽이 정하고 저희가 고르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뭔가 좀 모르시나 본데
아하!
뭐야! 레이디 퍼스트
아,
저희가 고르는 거예요.
아니었어? 아, 진짜.
그럼 여기서 한 명 없어져야 되니까 그렇네.
어필 한번 해보시라고요. 그러니까.
저 먼저 할게요. 뭐 저 긴 말 필요 없이 제 얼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인기 좀 많습니다.
아, 인성이 문제 있는데?
그래서 네?
아, 님들아, 아니야, 잘못 말했어.
잠시만.
아니야.
아무튼 인기 좀 많으니까 저 품절되기 전에 데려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잘 안 될 것 같은데, 저 사람.
<laughs> 뭐라고요?
저 여자 이혼데요. 귀여운 거 좋아하시면은 저랑 같이 데이트해요.
뭐야, 자기가 귀엽다는 거야, 뭐야.
뭐야, 끝인가요?
어이없어, 진짜.
뭐야?
안녕하세요. 저는 사모의 얼굴과 이호의 귀여움, 저만의 먹심, 모든 게 다 합쳐진 여자 1호입니다. 저랑 사귀시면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아, 진짜 뭐야?
저게 뭐야?
아, 세상에.
아니, 저 추행당했어요.
저게 뭐야?
저 빨리 111 111 빨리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야, 이거 경찰에 신고해!
전화해, 빨리.
감사합니다.
아니, 솔직히 2호는 좀 귀엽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봐도. 근데 1호는 목소리 바뀔 때 딱 보면 아우, 진짜 제가 말을 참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레이는 이 순간 저를 뽑아주세요. 저 이제 뒤에 가지고, 저 뒤로 돌아 있겠습니다.
다들 각자 자리에 서시죠.
저 이제 뒤로 돕니다. 딴딴 데레데레 딴딴.
셋.
아!
짜잔!
아, 그 엉덩이 왜 자꾸 흔들어?
아, 저 엉덩이 저거.
선배님, 저랑 같이 급식 먹으러 가요.
아우, 저 엉덩이 봐, 엉덩이!
내가 왜 선배야, 너 민증 깠어? 너 민증 깠냐고?
민증 없어요. 저 7살인데 무슨 소리야.
뭔 7살이야?
저 7살이에요.
어쩔 수가 없네. 저랑 데이트 하실까요?
네, 좋아요.
그래도 옆에보다는 이쪽이 더 낫지 않나. 제가 봤을 때 귀여움이랑 미모랑.
선택하기 전에 제 한마디만 들어주세요.
네네네.
그쪽에 길다란 손가락을 보니까 피아노 잘 치실 것 같은데 저 이래봬도 대한민국 탑 소속사 보컬 연습생이거든요. 저 노래 진짜 잘해요. 매력적이지 않아요?
오, 사실 저도 미모보단 귀여운 게 더 낫지 않나.
아니, 이 사람아, 이쁘게 최고지.
그럼 여자 이호님 선택하겠습니다.
아이, 뭔 소리야. 아이, 마지막 어필한 게 있어, 이거? 지금 심정 정말 열받고요. 저 왜 맨날, 아니, 사람들이 이 얼굴이 다가 아닌데, 제가 아무리 얼굴이 대표라지만 얼굴이 다가 아니고 제가 이 따뜻한 마음씨가 있는데 왜 그걸 모르고 저를 안 뽑는지 모르겠어요. 이 바보들 이거 후회하게 해주겠어.
저는 뭐 귀엽게 태어났던가 연습생 하던가. <laughs> 제가 귀엽게 태어난 걸 어떡해요. <laughs>
<laughs> 여자 1호님!
선배님.
아, 저희 그러면 데이트하러 갈까요?
좋아요.
제가 그림을 좀 그리거든요.
아, 뭐야! 급식 먹고 싶다니까 무슨 그림이에요!
왜요? 아, 급식아, 너 바로 아까부터 햄버거랑 이런 거 들고 오더만!
아, 진짜.
남자 1호와 여자 1호는 벌써부터 싸운다.
아니, 이거, 배 그냥 햄버거만, 아, 그게 아니라 우리 그러면 그림 그리면서 같이 그 햄버거랑 그런 거 먹으러 가요.
아, 좋아요, 그럼.
이쪽이야. 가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 얼굴을 진짜 기가 막히게 그리거든요.
진짜요? 저 그려주시는 거예요?
예.
저 여기 서 있으면 되나?
당연하죠. 제가 바로 그려드릴게요. 짜잔! 이거 보세요! 나 다 그렸다!
어떻게 이쁘게 그렸을까? 아, 이게 뭐야!
짜잔!
내가 왜 이렇게 생겼어, 진짜!
왜요?
여기 데리고 왔을 때부터 이상했어, 이 사람. 취향이 이상했어.
왜요?
쟤 무슨 코가 이렇게 생겼어요.
똑같이 그렸잖아요. 그 콧구멍 그 크고서 그 약간 그 돼지국밥같이 생겼구만.
아, 나 장원영처럼 그려야지.
예?
아, 진짜 어이없네.
뭐 짜장면처럼 그리라고요?
아, 진짜 됐고.
예.
밥이나 사줘요.
뭐 밥이나 뭐 굶고 왔어 소개팅 자리에.
<laughs> 아, 오늘 이거 소개팅 한다고 아무것도 안 먹었단 말이에요.
아, 밥이요?
에.
알겠어요. 일로 와요. 아, 참.
아, 전 남자친구랑 같이 급식실에서 급식 10판 먹는 게 제 로망이었어요.
예. 예. 어? 10판!
네.
아, 이거, 내가 이거 다 먹으면 이거 백양이잖아, 백양! 아, 저 죄송한데 저 못 먹겠어요!
아, 다 먹어야 돼요. 빨리 먹으라고요.
아, 저 이거 햄버거 이거 한 판도 못 먹는다고요!
1분당 하나씩 먹어야 돼요.
아, 이거 뭐야! 아, 이게 돼지 같은 거지, 이거.
아, 어디가요?
아니, 너랑 안 사겨, 너랑 안 사겨!
아, 왜요? 아니에요!
아이, 진짜, 무슨 햄버거 12판을 먹으래!
남자 1호님!
남자 1호 어딨어? 남자 1호 어딨어? 에? 남자 1호요? 아, 완전 최악이었죠. 햄버거를 이만큼이나 남겼잖아요.
아니, 여자 2호님 어디 가셨지? 데이트하기로 했는데 여기였나? 저 혹시 직원분이세요? 그 혹시 여자 2호님이라고 못 보셨나요?
아, 뭐야. 당신 나 선택하지도 않았으면서 뭘 말 걸어. 나 못 봤어요.
아, 아니구나.
가세요.
에, 갑니다.
여자 2호는 많이 피곤한가 보다.
춤이 너무 어려워요.
여기서 소리가 들리는데? 여보세요? 아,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일어나세요.
깜짝이야! 나 죄송해요. 제가 스케줄이 너무 바빠가지고, 졸았어요. 아, 죄송해요.
아, 여기 도서관 옆인데 코 고시면 어떡해요. 사람 다 듣겠네.
죄송해요. 그렇게 크게 골았나? 그렇게 안 골았던 것 같은데. 아, 제가 사실 아이돌 연습생이라서 잠이 좀 부족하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좀 많이 힘들겠다. 산책 나갈까요, 일단?
산책 좋아요.
잠도 깰 겸 갑시다.
근데 아이돌 연습생도 아니시면서 어떻게 그렇게 몸매가 아이돌 연습생 같으세요? 잠시만요. 네, 매니저님. 네, 아니, 저 지금 촬영 중이야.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아이고,
<laughs>
여자 2호는 쉴 새가 없어
좀 바쁠 수도 있지. 예.
아이, 저 뭐야, 저 사람 뭐예요, 저거.
보인다.
무서워, 빨간 글자 뭐야, 저거.
무서워.
빨리 지나가, 빨리 지나가.
예, 가시죠.
아까 봐뒀는데 여기 경치가 엄청, 우와, 날씨 좋다!
진짜 넓은데요? 날씨도 좋고. 뭐 할까요?
여기 들어 넣어가지고 잠자면 딱이겠는데. 저희 시체놀이 하실래요? 아, 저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주무시고 싶은 것 같은데 지금 눈도 살짝 퀭하고 반쯤 감기.
아니에요. 저 시체놀이, 자, 지금부터 시작!
아, 여보세요?
저 또 졸았어요?
아, 벌써 30분 지났어요.
에?
30분.
30분이나 잤다고요? 아, 저 뒤통수만 대면 잠에 들어가지고.
에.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죄송하니까 노래라도 불러드릴게요.
어떻게 해야 돼? 에, 노래 보여주세요.
처음 본 순간 난 빠져버렸다.
아니, 안 먹는다고! 그만 먹는다고!
왜 너를 알 수 있다고 처음 본 순간.
노래 좋은데 뭔 소리야 이게? 어디서 들리는 거야?
잠시만요. 아, 자꾸 저 촬영 중인데 전화하시면 어떡해요. 데뷔하기 전에 룸메한테 딱 풀고 있는데.
아니, 또 전화야? 아니, 언제까지 전화를 받는 거야 진짜. 아, 이렇게 자꾸 바쁘면 나도 연애하기 힘든데. 안 되겠다. 지금 도망쳐야 되겠다. 이런 사람이랑은 연애를 못하겠어.
중이에요. 저 지금 남자친구 생기기 어라? 잠깐만. 어디 가신 거야? 어? 남자 이호님! 남자 이호님 어디 갔어요? 남자 이호님!
솔직히 제가 하면 진짜 저거보다 더 잘해줄 수 있는데 저 시간도 많고 돈도 많고 아무튼 진짜 잘해줄 수 있는데 왜 저 안 걸는지 모르겠어요.
어우, 진짜 최악이었어, 최악.
아, 진짜 코끼리 될 뻔했네.
말도 없이 사라지고.
말도 없이 사라졌어요, 남자 2호?
아, 왜 이렇게 바빠?
아우, 저 별로네, 저것도.
저기요, 이호님 어땠어요?
에? 아니, 자꾸 말도 없이 사라지는 거 있죠. 맨날 전화 받으러 가고 바쁜데 무슨 연애예요, 연애는.
예. 1호랑 사귀면은 그냥 맘모스 되는 거야, 맘모스.
모스요?
그럼 이번에 남자 쪽이
당신은 입 다물어, 입 다물어.
뭐 말 다 했어?
빨리, 빨리 지금 돌아 있어.
에, 햄버거 하나 못 먹는 게?
왜 이래, 왜 이래 이 사람들아.
저 내일도 시간 비고 내일 모레도 시간 비고 100년 동안 약속 아무것도 없어요.
저 진짜 다 찾아냈어요!
저는 원래부터 시간 많았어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태양이라는 거잖아.
뭔 소리야?
갑니다. 따란 따라라라라. 내 반쪽은 바로 너야!
저도 마음 정했습니다.
저희 뒤 돌게요.
하나, 둘, 셋!
이번엔 여자 2호가 선택받지 못했다.
아, 뭐야!
남자 2호님! 저를 선택해주신 거예요?
당연하죠.
이럴 수가!
아니, 남자 1호가 나한테 마음이 있었나?
사모님을 위한 오늘의 젠틀맨 1호 남입니다. 저랑 같이 데이트 하시겠어요?
아, 뭐, 저도 나쁘지 않아요.
역시 그냥 귀여운 것보다는 이쁘고 귀엽고 잘 먹는 게 최고긴 하지. 남자 2호, 우리 저희 데이트해요.
아, 인정할 수 없어!
아하, 좋아요.
저 사람 잘 먹기만 한 사람 아니었어?
아, 그쪽 조용히 해요.
솔직히 액면가는 좀 남자 2호에 비해서 구리지만 그래도 젠틀맨이라고 하니까 한번 믿고 만나볼까 봐요.
여자 사모님, 데이트는 곧 마음의 양식입니다.
네.
저랑 같이 마음의 양식 좀 드시러 가시지 않을래요?
드시는 거 괜찮겠어요? 더 드시고 싶지 않으시지 않으세요?
아, 사모님과 함께라면은.
뭐, 잠깐만, 사모님이요? 저 지금 나이 많다고 하는 건가요?
아니야. 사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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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모님.
3호. 아, 발음 좀 조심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저는 뭐 미켈란젤로, 뭐 하쿠나 마타타, 뭐 이런 책을 읽는 게 세상에 낙이더라고요.
오, 책을 좀 많이 아시나 보네.
바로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책 한번 책 딱 뽑아 보실래요?
여기요? 여기? 책, 뭐야! 아, 깜짝이야! 이 사람. 왜 그렇게 쳐다보세요, 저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럼 남자 1호님은 무슨 책 좋아하세요?
저 말이죠. 아, 저는 너무 책을 많이 읽어가지고 좀 많은데요. 일단 꿈 잡는 방법 책,
에?
그리고 껴안는 책, 그리고 따라다니는 책,
에? 왜? 책? 에?
그리고 <laughs> 고백하는 책.
이 사람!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사람!
예.
아, 저기요, 왜 책 이상한 것만 읽어요?
예. 아니요. 그런 책이 저는 조금 재밌어가지고. 예.
아니, 이 사람 젠틀맨이 아니야. 아주 음흉맨이네, 음흉맨. 눈빛부터 이상하다 했어.
예, 저기요? 예? 아니에요.
아, 웃기려고 하신 거죠?
아, 그럼요.
재미는 없었지만 그래도 뭐 젠틀하시긴 하셨어요.
예, 예.
자, 이번에 제가 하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그럼요.
그러면 저 따라 와보시겠어요?
네, 사모님.
아, 제가 사실 학교 다니는 거 너무 지루하고 막 땡땡이 치고 싶어가지고 제 마음을 좀 잡아줄 남자가 필요했거든요.
네. 땡땡이요? 땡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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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제 점프맵을 좀 가르쳐줄 남자를 구하고 있거든요.
여자 3호는 날라리 기질이 좀 있는 것 같다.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자, 제가 여기 제 모자를 하는데 제가 이 핑크색 이 구간을 이 못 넘어간단 말이죠.
아니, 아니 사람아, 그 말한 대로 그 안 하고서 그 자꾸 너 머리 그걸로 하니까 그 자꾸 그렇게 되는 거다.
너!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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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방금 너라 그랬어, 너?
아이고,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야, 너 뭐, 어? 너 늙으면 다야?
아,
왜 사람한테 반말해? 뭐 사모님, 네 얼굴을 봐도 이 교복이 지금 어울린다고 생각해 이거?
너도 지금 이거 코스프레 같아 완전.
아니 이게 완전 젠틀남인 줄 알았더니 화만 버럭버럭 내고 이거 아주 음흉한 게요?
이게 너 완전 그냥 땡땡이를 그냥 밖에서 30몇 년을 하다 왔네.
뭐 땡땡이 30년! 너 이리로 와봐 진짜 너.
이거 왔다 왔다 왜 와, 와, 어?
따라와 따라와.
야, 따라와, 따라와.
야 옥상으로 따라와. 아우 진짜 못 참겠네 진짜.
아, 진짜 30년 땡땡이 진짜 이거 안 되겠어 너?
아우 진짜 열받네.
어?
뭐지?
와, 진짜.
싸웠나 보네.
아니, 내가 진짜 착하고, 얼굴 이뻐가지고 잘해줄라 했더니, 아니, 완전 그냥 성격이 그냥 날라리 그냥 그 자체였다니까요, 진짜. 아니, 뭐 땅 땡땡이를 뭐 그냥 30년, 40년 쳤다니까.
우리는 싸우지 마요. 이제 데이트하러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저 과학실 갈까요? 재밌는 실험을 하나 알고 있는데.
실험이요?
네.
멋있어. 좋아요, 오빠.
따라오세요.
네, 오빠.
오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내가 좀 나이가 좋은 것 같은데 이상.
아, 너무 멋있다, 오빠. 오빠 완전 진짜 오빠 대박, 오빠. 오빠 진짜 너무 멋있어, 오빠.
아니 아까부터 자꾸 오빠래 소름 돋게.
오빠 진짜 약간 뇌가 섹시한 사람 그런 사람인가? 와, 오빠.
이거 보세요. 그냥 앉아서 이렇게 좀 해준 다음에 이거를
우와. 역시 똑똑한 사람은 멋있어.
그러면 이렇게 또 섞어주면 짠!
아, 이건 또 뭐야!
어때요?
아, 약간 타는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저 어디 다치지 않았죠?
아니 안 다쳤어요. 멀쩡하시구만요. 왜요?
아, 저 아직 이쁜 거 맞죠?
평소랑 같은데. 에이 예뻐요.
아, 그쵸?
평소랑 같은데요 뭘.
아, 약간 머리가 좀 가벼워진 것 같은데. 아, 괜찮은 거 맞죠?
에이 에이 당연하죠.
아, 네네네. 아, 근데 이제 저희 그만, 실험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머리가 따갑고 좀 안 좋네요.
어디로 갈까요?
아, 제가 또 아까 밥을 좀 많이 먹어서 그런가 제 무용 실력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무용 실력이 아 좋죠. 자 그럼 같이 구경 가요.
아, 네, 따라오세요, 오빠.
아니 저게 뭐야?
어, 이거 뭐야? 오빠 무서워!
깜짝이야!
저기 강아지 있죠?
깜짝아.
아니 제가 그쪽 보고 놀랐거든요? 뭐야 저 꼬라지 뭐야 저게. 요즘 유행하는 건가?
아, 무서워. 오빠 같이 가.
뭐 일로 와. 일로 오라고.
뭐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와, 들어와. 네가 가. 네가 먼저 들어와.
다 피해줄게.
어?
맞짱 뜨고 있네 저거?
가만 안 돼, 가만 안 돼.
우린 절대 싸우지 마요, 오빠.
일단 지나가죠. 네, 좋아요.
자, 저의 무용 실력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쭉 따라하세요.
오, 예, 네, 알았어요.
뭐 하세요? 따라해. 쭉 이렇게 하면 소화가 된답니다. 쭉, 쭉, 골.
쭉. 아유, 이게, 아유, 데미지야. 이거 무슨.
아우, 아까 햄버거를 좀 많이 먹었더니 죄송해요. 아, 그리고 제가 요가하면 생각나는 게 있었는데 커플 요가를 꼭 해보고 싶었어요.
네.
저를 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동작을 하시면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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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 야,
진짜 다. 머리 어지러워. 토할 것 같아.
아유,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더 이상 무거워서 못 참겠다.
뭐? 무거워요? 지금 공주한테 지금 무겁다고.
아이,
잠깐만. 잠깐만, 거울에 비친 내 모습 왜 이래? 내 머리카락 어디 갔어? 이 사람 내 머리카락 다 떼어먹었네! 일로 와!
아, 뭔 소리예요? 그쪽이 무거워서 들지도 못하겠구만. 뭐 자꾸 들을 아까부터.
넌 진짜 안 되겠다, 남자야! 일로 와!
나도 가만히 머릿속 도망갈 거야.
일로 와! 그럼 이제 최종 선택할까요?
예.
좋아요.
와.
자, 최종 선택은 아니!
안 해!
아, 뭘 선택이야,
안 해, 안
이런
선택은 필요 없어.
해!
이런 애들이랑 못 살아.
아유, 진짜 이것들 안 돼, 안 돼, 안 돼. 난 바로 나갈 거야!
경찰서에서 봅시다. 아주 그냥 내
나 필요 없어.
최악이야 진짜.
머리카락.